자, 지금 현재 이 상황입니다. 포유나의 거대한 먹구름이 흘러간 구간이 이거 구간이에요. 지금 어, 지금 네 번째 구간이 왔습니다. 어, 좀 걱정보다 고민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번에 올 십팔 시즌 정말 마지막일지도. 호롱이 그 일본 포유나 사이트 공지 뜬 거 아니요, 안 봤어요. 안 봤어. 어, 한번 볼까? 자, 포켓몬 유나이트의 전설의 포켓몬 미라이돈 참전이 결정되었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예정하고 있습니다. 어떤 배틀을 보여줄지 꼭 기대하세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정보가 여기 있네요. 이엑스 라이선스 제한수. 이월 이십칠일부터 랭, 시작되는 랭크매치 시리즈 십팔에서는 이엑스 라이선스 제한이 없다고? 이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되는 십팔 시리즈에서는 매칭한 열 명 전원이 마스터 포인트 천사백 점 이상의 플레이어일 경우에 대해서 적용됩니다. 아, 개최 기간이 두 달이네요. 아, 되게 생각이 많아지는데? 아, 야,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 탈출 각인가 이거? 야, 이걸 보니까 화딱지가 나네 갑자기. 하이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십사년 이월 이십칠일에 미라이돈이 출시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어, 지금 방금 따끈따끈한 소식을 제가 봤습니다. 다음 시즌부터는 이엑스 제한 없앤다고 합니다. 드래프트 픽이 참여자 전원 천사백 점 이상일 경우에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어, 이거를 왜 갖고 왔냐면 오늘 제목도 좀 심상치 않잖아요. 자, 현재 지금 포유나에서는 제가 되게 좀 세 구간을 좀 나누고 있어요. 자, 일 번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면 요신 구간, 이 번 구간이 자시안 구간, 삼 번 구간이 뮤츠스 구간. 크게 세 개로 나누고 있습니다. 일단 요신 구간은 방치로 인한 반갈죽이 됐고, 자시안 구간은 밸런스를 못 잡아서 타노스가 됐고, 뮤츠는 연속으로 전설의 전설을 내놓아서 연속 타노스가 됐고. 자, 지금 현재 이 상황입니다. 포유나의 거대한 먹구름이 흘러간 구간이 이거 구간이에요. 지금 어, 지금 네 번째 구간이 왔습니다. 얘네들이 미라이돈을 지금 팔아먹어야 되니까 마스터컵 올라가면 적용되던 초전설 이엑스 제한을 다음 시즌부터 이제 없앴습니다. 네, 없앴는데 현재 지금 문제가 뭐냐면 매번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 이 세 마리가 귀족급인 거지 사기가 아닌 것은 아님. 예, 요게 팩트거든요. 지금 현재 사기가 아닌 것은 아니에요. 귀족급으로 좋은 건 맞아요. 미라이돈이 왔을 경우에 아까 제가 방치했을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이러면은 요싱미스 꼴이 나겠죠. 밸런스를 못 맞출 경우, 네, 이건 자시안 꼴이죠. 이것도 똑같거든 솔직히. 이게 지금 왜 문제냐면 이것도 타노스예요. 자, 삼 번 미라이돈 나오고 코라이돈이 나올 경우 바로라고 할게요. 그냥 바로. 자, 이거는 뮤츠 꼴이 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것도 결국은 타노스야. 난 이거 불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가장 최악인 경우 일, 삼 섞일 경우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이러면은 타노스 세제곱이라고 이거는. 어, 심지님께서 네 진짜 최악이겠또 미라이돈이 나온다고 했을 때 코라이돈도 같이 나온다고 했었어요. 유출 소식에서 그렇게 말을 했답니다 라고 했는데 어, 좀 걱정이에요 지금 되게. 지금 제가 고민이 저거예요. 이게 이 세 가지가 섞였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그럼 그냥 방치하고 나중에 밸런스 맞췄을 때 돌아오면 되는데 버, 유튜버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네, 걱정 많이 되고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저거야. 일단 미라이돈은 초전설로 분류가 된다잖아요. 이엑스로. 얘네들은 일 차적으로 사기일 수밖에 없다. 왜냐? 이엑스 딱지를 붙여놨기 때문에. 이엑스 딱지가 문제가 뭐냐면, 자 여기서 또 문제가 우라오스가 전설인데 이엑스 딱지를 왜 안 붙였을까요? 우라오스 점포야. 근데 이엑스 딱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난 이게 이해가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나눌 거면 확실히 나누든가 아니면은 나누지 말든가 아예 내놓지 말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전에 그 방송 초 때, 그러니까 초반에 백호롱은 전설이든 뭐든 좋으니까 빨리 출시해라 이 마인드였는데, 근데 이거를 포유나가 뒤동수 썼죠? 일단 현재 저는 걱정이, 이게 지금 다음 시즌부터 이게 적용된다는데 지금 며칠 남았는 줄 아세요? 칠 일 남았어. 칠 일. 아찔합니다 지금. 다음 시즌부터 드래프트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자, 천사백 점부터 적용됩니다 라고 이제 얘기가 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게 첫째 문제가 뭐냐면, 현재 지금 자, 이 천사백 점부터가 어떻게 지금 공지가 나와 있냐면 총 열 명이 모여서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죠? 항상 매번 랭크 시스템에 의문이 있어요. 과연 솔랭, 듀오 이렇게 해서 돌렸을 때 비슷한 점수대일까? 천이백 점에서 큐를 돌리면 과연 천이백 근처 값이 매칭이 되는 것일까? 전 이거 좀 아닌 것 같거든요. 가끔 보면 천이백 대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서 결국 문제점 뭐냐면 천사백 점부터 적용이라고 했습니다. 게임 참여 중인 열 명 전원이 천사백 점 이상일 경우에 적용한다고 그랬어요. 이게 뭔 소리죠 이게? 자, 근데 요즘에 포유나 사람 어때요? 사람 많아요? 사람 없죠? 그러면 결국에 못해도 천오백 이상은 올려야 제대로 적용되는 시스템이에요. 못해도 천오백 이상은 올려놔야 돼. 여기서 문제가 발생되는 게 뭐냐면, 결국 드래프트 픽은 기능은 있는데 쓰지는 못함. 아니, 이렇게 적용할 거면 왜 만듦?
왜 개발 인력을 낭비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기능이 없어요. 이건 열 명 모두 천사백 점 이상에서만 작동하는 드래프트 픽. 다음 시즌부터 이엑스 초전설 제한 해제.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밴 픽 시스템을 솔직히 좀 기다렸어요. 밴 픽 시스템이 되게 중요해요. 제가 앱솔을 그나마 쓰는 편이잖아요. 그죠? 자, 앱솔을 할 때 가장 부담되는 포켓몬이 쿠크린하고 블래키거든요. 그냥 어, 부담되는 포켓몬 하나 날림으로써 우리가 유동적으로 픽을 가져갈 수 있어. 그리고 상성인 포켓몬이 밴됨에 따라 팀원들이 선택하는 메타 그리고 빌드 조합이 매번 바뀔 수 있어요. 새롭고 재밌고 지루하지 않다. 이런 장점이 있겠고요. 상대방의 픽을 볼 수 있으니 해당 빌드를 카운터 치거나 유동적으로 행동해서 이 정도로 될 수 있겠어요. 이게 별거 없는 거거든요. 사실 되게 별거 없는 거예요. 진짜 이게 중요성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이거를 그림의 떡 기능으로 만들겠다 이거 아닙니까 지금. 아, 좀 걱정보다 고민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포유의 상성 추가된다? 어, 그러면은 망할 징조입니다. 야, 너 무슨 게임 하니? 하니라고 물어봤을 때, 어, 나 포유나 하는데 너 또 할래? 그딴 거 아직도 하니? 라고 들을까봐 무서운데? 지금도 듣는데? <laughs> 아, 모르겠다 진짜. 이번에 올 십팔 시즌 정말 마지막일지도.